먼저 바벨이랑 눈을 맞추고 누워주시고 가슴을 들어 고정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가슴으로 자극이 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발을 어깨 넓이보다 좀 더 잡아주고 가슴 중앙 부분까지 꺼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발을 내렸다가 올리면서 벤치프레스 시작. 아, 그리고 발을 내릴 때 팔꿈치는 수직으로 내리는 것보다 조금 앞으로 내려주는 게 좋다고 하네요. 생각하면서 진행. 만약 가슴 들어주는 게 어려우시다면 다리를 가슴을 들어 고정해 주시면 가슴 고정이 잘 된다고 합니다. 허리를 들어준다는 느낌보다는 가슴을 들어 고정시키는 느낌으로 벤치프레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정리를 하면 발을 눈위치에 맞춰 누워주시고 바는 어깨 넓이보다 넓게 잡아주시고 가슴을 들어 가슴 고정해 주시고 발을 가슴 중앙 부분까지 꺼내주기. 그리고 벤치프레스 시작.